이 시간은 시리즈 35번째 시간으로 흰옷 입은 큰 무리에 관한 말씀을 듣겠습니다. 요한계시록을 종말론적 사건으로 보는 견해는 7장을 종말에 있을 환난날의 교회의 모습으로 봅니다. 종말론적 해석으로는 1절로 8절까지는 하나님의 교회 중에서 종말적 사명을 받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등장으로 보여주며 9절로 17절까지는 하나님이 예비하신 예비처로 인도하심을 받는 교회의 모습, 곧 흰옷 입은 무리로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16절 17절은 환난날에 하나님의 보호를 받을 예비처의 생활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9절에서 말씀해주고 있는 2일 후에 내가 보니 란 말씀은 8절까지의 계시를 본 후란 뜻입니다. 8절까지는 이스라엘 각 지파 중에서 12,000명씩 뽑아낸 14만 4천 명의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계시가 전개되었고 9절부터는 전혀 새롭게 전개되는 계시를 의미해 주는 것입니다. 이 같은 해석의 차이는 해석하는 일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해석하는 각도에 따라 종말적인 사건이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전개되어 나간다는 사실을 감안할 때에 이 문제는 크나큰 관심을 가지고 깊은 연구가 필요한 것입니다. 요한은 새롭게 전개되는 계시를 통해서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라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14만 4천 명의 우리 하나님의 종들은 이스라엘 각 지파 중에서 나왔지만 흰옷 입은 큰 무리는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나왔다고 했습니다. 이들에 대하여 요한은 그가 본 계시에서 이들이 아무라도 셀 수 없는 큰 무리로 흰옷을 입었다고 했습니다. 이들은 전 3년 반 동안에 그 이마에 인맞은 하나님의 종들의 예언의 사역으로 인해 신부의 단장을 하게 되는 모든 성도들을 가리킵니다. 이 계시의 가장 적절한 성경적인 연결은 아마 마태복음 25장에서 열 처녀의 비유로 들려주신 예수님의 말씀에서 찾아볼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뽑아낸 14만 4천 명의 우리 하나님의 종들이 다시 예언하는 예언의 사역에 대하여 마태복음 25장 6절에서 이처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이 음성은 주님의 재림 직전 두 증인에 의해 외치는 예언의 사역을 의미합니다. 그들의 메시지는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는 내용입니다. 주의 재림이 임박했으니 회개하고 신부의 단장을 서두르라는 경종입니다. 이 경종을 듣고 슬기 있는 처녀들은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세라고 했습니다. 이들은 졸며 잠자던 자리에서 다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등을 준비한 것입니다. 이 등은 곧 회개로 나타난 것입니다. 그리고 등을 준비한 증거로 그들은 흰옷을 입었습니다. 등을 준비한다는 말은 꺼져가는 등불을 밝게 환히 비춰준다는 뜻입니다. 미련한 처녀들은 밤중에 소리를 들으면서도 등을 준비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등불이 꺼져가는 처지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그 등불의 상태를 잘 모르는 것입니다. 이들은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찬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섰다는 표현은 이들이 천국에 있는 하나님의 보좌 앞에 올라가 있는 상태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들의 신분에 대하여 14절에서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고 말씀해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들의 손에 들린 종려가지는 승리의 상징입니다. 사도 요한은 이 같은 계시를 바라보았을 때에 궁금한 것을 장로 중 하나에게 물었습니다. 이 물음은 먼저 장로로부터 나왔습니다. 장로 중에 하나가 응답하여 내게 이르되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나오느냐고 물어보았습니다. 이에 요한은 심히 당황하면서 내 주여 당신이 알리이다고 대답했습니다. 이에 그 장로가 요한에게 이 계시의 뜻을 자세히 풀이해 주었습니다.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고 말해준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에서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신분으로 그 이마에 인맞은 14만 4천 명과 이들 흰옷 입은 무리와의 구별이 쉽게 풀려지는 것입니다. 이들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인 것이 아니라 큰 환난에서, 큰 환난이라고 하는 첫째 화중에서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귀한 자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요한계시록에서 환난이라는 낱말을 두 가지 면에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성도들에게 내려지는 환난이 있습니다. 이 환난에 대해서 계시록 2장 10절에서 10일 동안 받을 환난이라고 했습니다. 이 환난은 마귀가 주는 교회의 시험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환난이 7년 환난 중 대환난 기간이라고 하는 후 3년 반에 있을 재앙을 말합니다. 5달 동안의 황충의 화로 등장하는 교회의 큰 환난이 끝남과 동시에 이 땅 위에 사정없이 쏟으시는 하나님의 심판 기간이 시작되는데 이 기간이 후 3년 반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먼저 그의 백성들을 대환난 가운데서 건지시기 위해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는 역사를 통해서 다시 예언하는 사명을 주시고 예언의 사역을 통해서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셀 수 없는 흰옷 입은 큰 무리를 이끌어내어 대환난에 하나님의 예비하신 것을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그 이 땅 위에 재앙을 내리는 후 3년 반의 대환난 기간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처럼 그의 백성들에 대한 모든 보호 조치를 완전히 끝내신 후 이 세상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참으로 감사할 수 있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